자, 이런 식의 단순한 실천만으로도 친구들을 수없이 끌어당겨 그들과 다 어울릴 시간이 모자랄 정도가 될 것이다. 자, 상대가 어떤 사람이든 모든 이를 사랑하는 법을 배운 사람은 많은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랑을 돌려받는다. 이는 단순한 의견이나 종교적 마음가짐 이상이다. 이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심오한 과학적인 사실이다. 자, 뭐가 과학적인 사실이다? 자, 상대가 어떤 사람이든 모든 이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면은 그 사람은 많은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랑을 돌려받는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사랑하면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돌려받게 된다. 자, 그 이유는 그렇다. 모든 것은 마음이고, 자, 우리는 스스로 이미 되어 있는 바를 끌어당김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는 사랑의 진동을 내보낼 수 없다. 그리고 사랑의 진동을 내보내기 전까지는 사랑을 되돌려 받을 수가 없다. 자, 사랑의 진동을 내보내기 전까지는 사랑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다른 특정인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빈자리, 내가 찾아 헤매던 어떤 그런 이제 뭐랄까 허전함, 외로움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의 사랑으로 채우려고 하지만 사실은 내가 먼저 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사랑의 진동을 내보내기 전까지는 그런 사랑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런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므로 가장 먼저 할 일은 자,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자, 아직 그렇지 못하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라. 무릇 어떤 사람이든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법이며 장점은 보려고 할수록 더욱 드러나는 법이다. 자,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유의 힘이자 끌어당기는 힘이다. 사랑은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이다. 그렇기에 모든 사람은 사랑할 사물이나 사랑할 사람이 있어야 한다. 되게 중요한 말들입니다, 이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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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거나 이미 남편이 있고 이미 와이프가 있는 분들조차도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 중요한지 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사랑하지 않는 삶은 살아있지 않다. 죽어있다. 사랑은 창조를 일으키는 유일한 충동이다. 자, 삶을 이끌어가는 가장 큰 동기가 사랑이 아닌 사람은 진정한 창조의 본능을 개발했다고 할 수가 없다. 자, 사랑 없이는 그 누구도 우주로 뻗어나갈 수가 없다. 온 우주가 사랑에 바탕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온 우주가 사랑에 바탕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이 우주의 근본은 사랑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 없이는 우리가 온전한 제대로 된 창조를 할 수가 없다. 살아있는 삶, 온전한 삶을 살 수가 없다. 사랑 없이는. 그게 없다면 우리는 뭔가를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자, 친구가 없음을 알게 되었다면 지금 당장 사랑과 애정이 가득 담긴 그런 생각을 세상에 내보내라. 그 생각이 같은 것을 원하는 누군가의 열망을 만나면 어떤 식으로든 두 생각이 서로를 끌어당길 것임을 알아라. 자, 누군가를 비정상으로 여기는 생각을 물리쳐라. 아, 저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비정상이야. 저 사람 또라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물리쳐라. 자, 그런 식의 생각은 몰 이해를 낳아. 자, 있던 친구도 잃게 만들 뿐이다. 자, 온 세상이 친구라고 생각해라. 그러니까 원하지 않는 그런 이제 이상한 사람들, 그걸 보면서 막, 이상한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집중하고 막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하는 것보다, 그냥 온 세상이 친구라고 생각해라. 온 세상이. 자, 그러려면은, 자, 우리 자신부터 온 세상의 친구가 돼야 한다. 자, 그러려면은, 자, 우리 자신부터 온 세상의 친구가 되어야 한다. 자, 이런 식의 단순한 실천만으로도 친구들을 수없이 끌어당겨 그들과 다 어울릴 시간이 모자랄 정도가 될 것이다. 자, 온 세상의 친구라고 생각하고 내가 온 세상의 친구가 되어야 한다. 그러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의 친구가 되고 그 친구들과 어울릴 시간이 없을 정도가 된다. 전 이것에 굉장히 깊이 공감을 합니다. 굉장히 깊이 공감합니다. 제가 늘 하는 게 요거예요. 자, 온 이제 포밀리들, 온 포밀리들 저는 친구라고 생각하거든요. 망년지교라고 하죠. 망년지교. 자, 나이를 잊고 그냥 친구가 되는 것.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먼저 그들이 신뢰를 주기 전에 신뢰를 주고, 그들이 사랑을 주기 전에 저도 사랑을 먼저 주고, 자, 그렇게 해서 친구처럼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너무 많아져 갖고 상명제에 친구들이 너무 많이 와서 그 친구들과 대화를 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응? 아니, 이번에도 한 포밀리 분이 이제 두 달 정도? 한 달인가 뭐 하여튼 기다려갖고 상명제에 겨우겨우 오셨어요. 시간 어떻게 이제 만들어져갖고 오셔갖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시간이 또 금방 가죠. 가면 이제 가야 되잖아. 가기 싫은데 가야 되니까 서갖고 가라고 이제, 아, 조만이 그 다음 포밀리 오셔야 되니까, 아, 가셔야 된다고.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춘카님 해갖고 일어나갖고 또 한 5분 있고, 아, 가시라고. <laughs> 그러니까 한 두 발자국 뒤로 가서 또 한 5분 있고 안 가시는 거야. <laughs> 안 가. 친구들이 우리 집에 오면 안 가. <laughs> 신발 신으면 이제 웬만하면 그냥 갈만한데 안 가고, 아, 근데 춘카님 저희 또 볼 수 있을까 이러면서 <laughs> 안 간다니까. <laughs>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자, 그들과 다 어울릴 시간이 모자랄 정도가 된다. 딱 그 지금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 다 어울릴 시간이 모자랄 정도. 자, 어떤 사람에 대해서든 부정적인 면은 보려고 하지 마라. 자, 오해하지도 오해받지도 마라. 자, 병적인 관심도 버려라. 자, 모두들 우리가 최고의 친구를 얻기를 바란다고 확신하라. 어딜 가든 이를 확언하라. 자, 그러면 어느새 상황이 우리의 바람대로 될 것이다.
자, 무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이가 창조하는 분위기는 실로 강력해서 다른 단점이 많더라도 세상은 여전히 그를 사랑할 것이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무사람을, 그러니까 사람들을 정말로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근데 이제 뭐 특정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만들어내는 이 창조의 분위기는 정말 실로 어마어마하게 강력해서 설사 그 사람이 단점이 많다고 해도 세상은 그를 사랑할 것이다 라는 거죠. 세상은 그를 사랑할 것이다. 자, 많이 사랑하는 자는 많이 용서를 받는다. 누가복음 자, 7장 47절. 자, 사람들은 진정한 인간적 관심을 갈망하기에 다 잘 될 거라고 말해주는 이에게 목숨도 바친다는 거죠. 자, 사람들은 사실 많은 걸 말하지 않아요. 따뜻한 정, 따뜻한 사랑, 그쵸? 나를 믿어주고 날 신뢰해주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그 사람을 위해서, 나한테 신뢰를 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도 바칠 수 있다는 거예요. 목숨도. 대신에 그게 그 사람이 주는 것이 진정성이 있어야겠죠. 막 그렇게 쇼를 하면 당연히 사람들도 알기 때문에 진정으로 나를 믿어주고 진정으로 날 신뢰해주고 진정으로 나를 위해주는 사람한테는 사람들은 목숨도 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날 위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신뢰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다. 뭐든지 진심이라면. 자, 우리는 당연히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모두 용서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어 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그렇게 용서하면서 그런 사람이 됐을 때 내가 그런 사랑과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된다. 내가 먼저 줬을 때 주는 대로 받게 될 것이다. 여기에도 계속 이제 이 책도 보면은 네빌 고다드의 책처럼 계속 성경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죠? 성경 말씀. 그래서 우리가 먼저 줬을 때 우리가 받게 될 것이다. 사랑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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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 포인트는 뭐다? 우리가 이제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냥 사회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 이제 뭐 일할 때도 마찬가지고 뭐 이제 결혼해서도 마찬가지고 아이들과 지낼 때도 마찬가지고 어디서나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딜 가든지 무인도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면은 누구든지 사람을 만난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고 필요한 내용이 바로 이것이다. 사랑을 먼저 줘라. 진정성 있게 줘라. 그랬을 때 그 진정성 있는 사랑을 돌려받게 될 것이다.